Road to Kingdom.
네, 저희가 이제 Road to Kingdom 하면서 어, 진짜 많은 무대 또 좋은 경험한 것 같아서 이번 또 삼 차 경연 알라 아 고고베베도 이제 <laughs>
십 분 와 이거 진짜 아! 아! 망했어!
아, 아니야 아니야 중고서점 얘기하는 거야.
엄마 난 할 수 없어.
네, 저희 저희 고고베베 아니, 저희, 저희 고고베베 무대도 니네가 이렇게 조용히 넘어갔어요.
아 이거 작가님 스포했어요. 작가님 작가님 저
저희 저희 고고베베 무대도 진짜 <laughs> 귀 빨개졌어요. 네, 저희 고고베베 무대도 진짜 많이 또 성장한 베리베리 모습 볼 수 있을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어 저희 이제 매주 목요일 여덟 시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었습니다.
아, 형이 스포해서 이제 재미없어요.
그러니까.
영화 스포 당하면 재미없잖아요. 아 망했어 우리. 아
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형 괜찮아. 형 하지 마.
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오늘 로, 저녁 여덟 시 Road to Kingdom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베리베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기대 많이 해주세요.
안녕.
여덟 시.
여덟 시 고마워서 많이 해주세요.
맛있는 거 먹으면서 봐요. 여덟 시 여덟 시.
안녕.
바이바이.
바이.